안녕하세요. 스포츠분석 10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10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3월 19일 해외 축구 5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스날 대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스날은 주중 유로파 16강에서 홈 이점을 살리지 못하고 승부차기 끝에 패하며 탈락했다. 잉글랜드 내의 컵대회에서 모두 탈락했기에 리그와 유로파 등 두 대회 우승을 노렸는데 이제는 리그 외의 우승 기회가 없어졌다. 때문에 11경기 남은 리그에 집중해야 한다. 엔케티아가 부상을 당하며 빠지긴 했지만 제수스의 복귀로 전력 누수를 메웠고 외데가르트는 여전히 최고의 공격 조립 능력을 보이고 있다. 이어서 팰리스는 최근 연패가 길어지며 아스날 레전드이자 팀을 이끌던 비에이라 감독을 경질했다. 70대 중반의 노장 호지슨의 현역 복귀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그만큼 최근 경기력 저하가 극심하다. 윌프레드 자하와 에두아르드, 올리세와 마테타 등 좋은 공격수들이 즐비하지만 중원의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기에 개인 능력에 의한 공격 시도가 많은 최근이다. 아스날의 승리를 본다. 금요일 새벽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을 펼쳤기에 부담스러운 일정이지만 홈연전임을 감안해야 한다. 사카와 트로사르, 마티넬리와 제수스 등 이번 시즌 팀의 리그 선두를 이끈 공격진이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두들기며 경기 흐름의 균열을 낼 것이다. 불안한 원정팀 중원을 압도할 외데가르트와 파티의 중원도 있는 아스날이 승리하고 맨시티와의 간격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아스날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피오렌티나 대 US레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피오렌티나는 나폴리와 밀란 등 리그 선두권을 달리는 팀들보다도 우승 기회가 많이 남아있는 팀이다. 코파 이탈리아에서 준결승에 진출해 있고 컨퍼런스 리그에서도 8강에 올라있다. 월드컵 이후로 치러진 경기에서 반등에 성공했는데 리그에서는 최근 3연승 중이고 컵대회에서도 전승을 기록 중이다. 사포나라와 곤잘레스, 바락 등 이선에 나서는 선수들이 최전방을 도와 확실한 기회를 만들고 있고 마르티네즈와 미렌코비치가 버티는 수비도 안정적이기에 남은 시즌 더 좋은 성적을 기대 중이다. 이어서 레체는 좋았던 시기를 지나 최근 하락세로 돌아섰다. 사수올로와 토리노 등에 패하며 3연패를 당했고 꾸준히 중위권을 지키던 순위도 어느덧 15위까지 추락했다. 베테랑 센터백 움티티가 버티는 수비 라인은 쉽게 무너지지 않고 있지만 아산시세이의 문전 골결정력이 떨어졌고 반다의 돌파도 좋을 때의 모습과는 거리가 있다. 피오렌티나는 주중 경기가 있긴 했지만 적절하게 로테이션을 가동하며 튀르키예 강호를 제압했고 주축 선수들은 이 경기에 풀타임으로 뛸 수 있다. 레체가 중원의 곤잘레스와 블린 등 미드필더들의 라인을 내려 수비 숫자를 많이 두겠지만 암라바와 보나벤튜라가 중원을 장악하며 최전방 공격을 지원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토리노 대 나폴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토리노는 볼로냐와 레체를 연파하고 상위권 팀들을 추격 중이다. 나폴리를 제외하면 크게 치고 나가는 팀이 없는 상황이기에 내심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출전도 노리고 있다. 지마와 비에이라 등 부상으로 인해 스쿼드에서 빠진 선수도 있지만 라돈치치와 미란척이 활발한 스위치 플레이로 상대 수비를 교란하고 있고 사나브리아가 해결하고 있다. 이어서 나폴리는 이번 시즌 더블을 진지하게 노리고 있다. 17일 끝난 챔스 조편성에서는 뮌헨과 맨시티, 레알을 모두 피하며 밀란과 인테르, 벤피카 등과 같은 결승 진출을 두고 다투게 됐다. 시즌 내내 압도한 같은 리그 팀들을 8강에 이어 준결승에서도 만날 수 있는 최고의 조편성이다. 그러나 챔스 경기까지는 시간이 있기에 리그에도 집중할 수 있다. 나란히 20개 이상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 중인 오시멘과 크바라츠헬리아의 최전방 외에도 시메오네와 엘마스 등이 후반 교체로 들어올 것이고 김민재가 수비 라인을 지킬 것이다. 나폴리의 승리를 본다. 리그 선두인 나폴리 상대로 홈이지만 토리노가 정면 승부를 걸진 않을 것이다. 리네티와 리치 등 볼란치들의 라인을 내린 수비적 운영으로 승점 한 점을 노릴 텐데 나폴리는 시즌 내내 그런 경기로 나선 팀들을 모두 박살냈다. 로버트카와 지엘린스키 등 킥력이 좋은 선수들이 중거리 슛 시도로 상대 수비를 끌어낼 것이고 오시멘이 문전 침투로 해결할 나폴리가 승리하고 선두를 공고히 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나폴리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몽펠리에 대 클레르몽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몽펠리에는 부진하던 시기를 지나 최근 5경기만 두고 보면 리그에서 가장 많은 승점을 따냈다. 랑스전 무승부를 제외한 4경기를 모두 승리했는데 승리한 경기에서 모두 클린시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2골 이상을 터뜨렸다. 키키와 줄리엔, 사코 등으로 재편한 최종 수비가 상대 침투를 완벽히 저지했고 페리는 공수의 연결고리 역할을 해냈다. 사바니어와 카즈리, 와이 등 최전방 공격수들의 컨디션도 좋다. 이어서 클레르몽은 지난 라운드에서 리그 4위인 랑스에 대패했다. 홈이었기에 적극적으로 라인을 올린 공격 축구로 승부를 내려 했지만 전력차를 느낀 경기였다. 때문에 하위권 팀들의 추격을 허용했고 이 경기 승점이 간절하다. 최전방에 나설 안드리치 정도를 제외한 선수들의 라인을 내려 역습을 노리는 웅크린 경기를 할 것이 유력하다. 클레르몽은 가스티앵이 부상으로 선발 출전이 어렵기에 중원에서 원하는 경기를 하기 어렵다. 페리의 수비적 지원 속에 사바니어와 초타르드가 경기 내내 중원의 기여를 끌어올릴 몽펠리에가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다.
카즈리의 안정적인 마무리도 있는 홈팀이 우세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니스 대 로리앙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니스는 최근 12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하며 리그 순위를 크게 끌어올렸고 컨퍼런스 리그에서는 8강에 진출했다. 스타드렌 원정 패배가 아니었다면 20경기 이상 무패도 이어갈 수 있었을 정도로 페이스가 대단하다. 리그에서 최근 낭트와 비기긴 했지만 바드레딘과 브라히미, 모피 등 이 팀의 기대에 부응하고 있고 로사리오와 보우다오이의 중원도 탄탄하다. 이어서 로리앙은 오세르전 패배 이후 리옹과 트루아 상대로 승점 4점을 따내며 다시 상위권 진입을 노리고 있다. 최근 4경기에서는 3차례나 클린시트를 기록할 정도로 수비가 안정적인데 겨울 이적 시장에서 합류한 마켄고가 최종 수비와 3선을 오가며 중심을 잡아주고 있다. 디행와 파브레가 힘을 내면 윗순위도 기대할 만하다. 니스의 최근이 워낙 좋은 건 사실이지만 로리앙 역시 수비적 운영으로 버티는 데는 강점이 있다. 돌파가 좋은 파브레를 역습에 천병으로 삼고 수비에 치중할 로리앙이 쉽게 기회를 주지 않을 것이다. 단 승점 3점까지는 어렵다. 니스도 단테와 바드 등 수비 라인을 지켜줄 선수들이 있고 베카베카가 수비를 보호하며 상대 역습을 막아낼 것으로 예상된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